또 양식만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저 엄청나게 큰 돌들 저렇게 차곡차곡 쌓아 올렸죠. 꼭 피라미드처럼요. 저게 장군총의 특징이고 적석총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거하고 오호묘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그거 돌로 석실 만들어서 한 거하고 굉장히 다르죠. 그리고 조금 아까 광개토왕비라고 한 거하고 다르죠. 그래서 지금 이 무덤이 장수왕이, 무덤 주인이 장수왕이라고 하는데 의심하는 이유가 그겁니다. 보통 무덤을 많이 보는 이유는 이게 형식이 잘 안 바뀌어서 그래요. 근데 지금 같은 시대에 엄청나게 많이 바뀌잖아요. 광개토 아버지하고 아들이 만약에 지금 있는 대로 그게 광개토왕릉이고 이게 장수왕릉이라고 하면은 한 세대 사이에 엄청나게 바뀌었죠. 거기다 귀족들은 완전히 다른 무덤 쓰고. 그러니까 원래 귀족들 같은 경우에도 왕하고 규모는 좀 작게 만들지만 비슷한 양식을 취하는 게 보통인데 이게 너무나 달라가지고 지금 혼선을 빚고 있는 겁니다. 또 한 가지는 그 혼선이 어디까지 연결이 되냐면은 백제까지 연결이 됩니다. 요 적석총이라는 게 지금 서울에 이제 석촌동에 있는 거기 적석총하고 많이 연결이 돼가지고 백제가 고구려의 문화를 이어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 그거 좀 거짓말입니다. 보면 아직 알겠지만은 석촌동 가보면 건축학적으로 양식이 완전히 틀려요. 저거는 똑같은 적석총이라고 하더라도 큼직하게 돌을 저렇게 잘 맞춰가지고 네모지게 맞춰가지고 했는데 석촌동 고분군 같은 경우에는 작은 돌을 쌓아서 만든 거예요. 건축 양식으로 완전히 다르다 그러더라고. 거기다가 그 무덤 주인이 백제가 아닐 가능성도 있답니다. 요거 아주 따끈따끈한 얘기라 이 책에 나오기 전에 원래 발설을 하면 안 되는데 오늘 시간이 없고 좀 저도 또 큰 돈 지원받으면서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얘기 드리는 건데 아마 그게 뒤집힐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. 나머지 얘기는 시간이 없는 거로 더 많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만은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다 박수. 예, 수고하셨습니다.